안녕하십니까, 닥터저널리스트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이라고 해야 돼. 네, 본격적인 백신 접종이 시작됐고요. 지난번 방송 말미에 과학적으로 보도가 됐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백신 맞은 후 사망 뭐 이런 사례들이 생기면 인과관계가 있니 없니 또 혼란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혼란은 혼란대로 정말 이번에는 그냥 있는 그대로 과학적으로 좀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먼저 빌고요. 코로나 백신 접종 후 사망 사례 어떻게 들여다봐야 되는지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또 쟁점은 뭐가 될지 조동찬 의학 전문 기자가
이게 어렵더라고요. 제가 왜 어렵냐면 어제 8시 뉴스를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대로 보도했습니다.
피해 조사를 하는 위원에게 물어봤습니다.
피해조사반이 가장 먼저 점검하는 건 사망자가 맞은 백신 자체에 문제가 있느냐는 겁니다. 인과관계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백신을 기피하면 안 되고 계속 접종해야 되고 우리나라가 조절 가능한 문제로 보여진다, 이런 의미였어요. 그런데 소위 말하면 악플이죠. 100% 악플이 달린 거는 왜 그러나 봤더니 제가 너무 이거 걱정하지 마시라, 그러니까 이거 뭐 별거 아니다, 이런 식의 톤으로 말씀드린 것 아닌가. 오늘 제가 드는 생각은 어떤 이것과 관련된 사망 사례는, 특히 코로나 백신과 관련된 사망 사례는 충분히 고민하고 안타까워하고 하는 기간을 조금 가져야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백신 때문에 사망하셨다고 섣불리 단정하는 것도 문제고요. 이번에 다시 깨달았지만 백신 때문이 아니라고 섣불리 안심시켜 드리는 것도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범하고 있는 네, 두 가지입니다.
사망을 하셨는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게 아주 특이한 일로 우리나라에서만 발생하느냐, 그걸 봐야겠죠. 그렇지가 않다. 그러면 다른 나라에서도 발생했을 때 이것을 어떻게 처리했느냐를 봐야겠죠. 외국 사례와 그렇게 다르지는 않고요. 그래서 백신 접종을 당장 중단할 일은 아니다. 제가 목표했던 건 뭐냐면 우리 국민들께 사망 인과관계가 얼마나 철저하게 조사가 되고 있는지 그 과정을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섭외했거든요.
국가 접종 백신 사업에 의한 이제 뭐 사망이나 어떤 중증 부작용 사례가 생기면 예방접종 피해 조사반으로 그러니까 케이스가 조사되어서 이제 올라오게 됩니다. 이게 백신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것이냐, 백신이 오염돼서 그런 것이냐 하는 그런 거를 먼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검증에 재검증을 거치고요. 저희가 판단하기 곤란하면은 관련 단체까지 케이스를 보내서 이게 인과성이 있겠느냐, 이게 맞느냐 이렇게 물어봐서 의견 청취도 하고요. 그 회의에 갔는데 전혀 저는 뭐 일면식도 없던 분들이랑 <laughs> 만나서 회의를 하게 되었고, 국민들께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무슨 친한 의사들끼리 이렇게 뭐 만나서 뭐 짜고 치거나 그런 것은 절대 <laughs> 그럴 수도 없고요. 다 기록이 남는.
사망과의 인과관계를 어떻게 밝힙니까?
일단 처음에는 백신 자체가 문제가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한 병에 10명이 나눠서 맞거든요. 이게 잘못되고 오염됐으면 그 병을 같이 마셨던 9분에게 문제가 생기겠죠. 아직 정밀한 조사는 다 끝난 건 아닙니다만 그 병에 오염물이나 아니면 불순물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 인과관계를 따져야 되는데, 이거는 정말 검증의 검증, 조사의 조사, 이런 과정입니다. 백신을 잘 아시는 내과 교수님들이 들어가시고 알레르기 전공자가 들어가시고요. 이런 것들이 법의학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살펴볼 법의학자 들어가 계시고요. 그리고 법적 관계 따질 수 있는 변호사, 법률 전문가 있고요. 시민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 그런 분 들어가 계시고요. 그리고 식약처, 질병청 다 관계자들이 이렇게, 제가 딱 봤을 때 좀 놀랐어요. 대단히 현대의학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인과관계는 밝히고 있다.
두 분 다 기저질환이 있었죠.
이게 조금 판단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것도 사실은 이득을 따져본 겁니다. 기저질환자가 조금 더 위험할 수 있지만 기저질환자가 훨씬 더 코로나19 자체에 위험하시기 때문에 그런 계산을 따져서 먼저 접종하시라 이렇게 결정한 거다.
해외에도 이런 부작용은 엄청 많죠.
중국 시노팜에 관한 백신 사망 사례는 이 정보가 아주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진 않아요. 일단 해외에 이제 뭐 아스트라제네카나 화이자 백신이 이루어진 유럽 사례를 보면요. 영국이 402명, 프랑스가 171명, 독일이 113명, 노르웨이가 93명이 보고됐어요. 그런데 해당 방역당국은 모두 백신이 사망 원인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이거 싼데 이게 문제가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도 있는데, 독일과 노르웨이, 프랑스는 화이자가 훨씬 더 많이 접종됐습니다. 그리고 노르웨이 초기 25명 정도의 사망자는 전부 화이자 백신이었습니다. 전 세계적인 추세를 봤을 때 특정 백신 때문에 접종 후 사망 사례가 있는 건 아닙니다. 백신 사망을 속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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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보 하면서, 그러니까 제목만 보면 백신 때문에 사망한 것처럼 잘못된 겁니다. 이거는 그럼 미국은 어떻게 하느냐, 유럽은 어떻게 하느냐, 이럴 때 기다 아니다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 기사를 쓰는 기자로서 앞으로 어떻게 쓸 건지.
어제도 여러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 당시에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보를 충분히 드려야겠다. 다만 제가 진짜 바라고 싶은 건 여기에 정치적인 입장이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있는 그대로 우리가 과시할 것도 아니고 우리 스스로를 비하할 일도 아닌데 이걸 빌미로 과시를 하거나 반대로 이걸 빌미로 비하를 하시는 것, 이런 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네. 예. 끝, 끝. 네.